주역 47. 택수곤. 감화, 태상, 괴사, 곤형, 정대인길, 무구, 유언불신. 곤괘는 형통하다. 올곧은 대인이 길하다. 허물이 없다. 말을 하더라도 믿지 않는다. 단전, 단활, 곤, 강업냐. 곤괘는 굳셈이 가려진 것이다. 허미열, 곤이 불실기소, 형, 기유 군자호. 기뻐함으로써 험난함에 대처하니 곤고하지만 제가 있어야 할 곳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형통하다. 그 오직 군자인지고. 정인대길 이강중냐. 올곧은 대인이 길하다는 것은 굳셈이 득중하였기 때문이다. 유언불신, 상구, 내국냐. 말을 하더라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제 언변을 크게 치며 믿다가 궁색해짐이다. 대상전, 상활, 택무수, 곤. 군자의 치명수지. 연못가에 물이 없음이 곤괘이니 군자는 이를 본받아 목숨을 바쳐서까지 뜻함을 완수한다. 효사, 둔곤우 주목, 이부유곡, 삼세부적. 엉덩이가 나무 그루터기에서 공고함을 겪고 있음이고 깊은 골짜기로 들어감이라. 3년이 되어도 볼 수가 없다. 상활, 이부유곡, 유불명냐. 깊은 골짜기로 들어감이란 그윽하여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다.
92. 고누주식 주불방래 이용향사 정흉. 술과 먹는 것에 의해 공고함이다. 붉은색 폐슬을 드리운 관복을 입은 이가 바야흐로 오니 제사를 지내면은 이롭고 원정을 나가서는 흉하다. 허물이 없다. 상왈 고누주식 중유경야. 술과 먹는 것에 의해 공고함이란 도중에 경사가 있다는 의미다. 63. 고누석 거우질려 이부기궁 불경기처 흉. 돌에 의해 공고함이다. 남가새의 본거지를 두고 있음이며 그 궁궐에 들어감인데 그 아내를 만나지 못한다. 흉하다. 상왈 거우질려 승강야 이부기궁 불경기처 불상야. 남가새의 본거지를 두고 있음은 굳셈을 올라타고 있기 때문이다. 그 궁궐에 들어감인데 그 아내를 만나지 못한다는 것은 상서롭지 않다는 의미다. 94. 레서서 고누금거 인유종. 오는 것이 느리고 느리다. 금속으로 만든 수레에 공고함이 생기는데 아쉬워하나 유종의 미를 거둔다. 상왈 레서서 지제하야 수부당위 유여야. 오는 것이 느리고 느리다는 것은 뜻함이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비록 마땅히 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도 함께함이 있다. 95. 의월 고누주불 내서유열 이용제사. 코를 베이고 발 뒤꿈치를 베이는 형벌을 당한다. 붉은색 폐슬을 드리운 간복에 의해 공고함을 당한다. 그러나 서서히 벗어나게 되고 제사를 지냄에 이롭다. 상왈 의월 지미등냐 내세유열 이중직냐 이용제사 수복야. 코를 베이고 발 뒤꿈치를 베임은 뜻함을 얻지 못함이다. 그러나 서서히 벗어나게 됨은 가운데서 곧기 때문이다. 제사를 지냄에 이롭다는 것은 복을 받음을 의미한다. 상육 고누 갈류 우얼올 왈 동회유회 정길. 칡과 등나무 덩굴에 얽혀 공고함을 당하면서도 높고 뾰족한 곳에 위태롭게 걸쳐 있으니 이에 움직여서는 후회하고 또 뉘우침이 있다. 원정을 나가서는 길하다. 상왈 고누 갈류 미당냐 동회유회 길행냐. 칡과 등나무 덩굴에 얽혀 공고함을 당함은 아직 마땅치 않다는 의미다. 움직여서는 후회하고 또 뉘우침이 있다는 것은 어디를 가매 길하다는 의미다. 48. 수풍정. 손하 감상 괴사 정 개읍 불개정 무상무득 왕래정정.
흘지역 미귤정, 이기병 흉. 읍은 바뀌지만 우물은 바뀌지 않는다. 잃어버림도 없고 얻음도 없이 정자 모양으로 정연하게 오고 간다. 우물 바닥에 이르러서는 또한 두레박줄이 짧아 물을 길어내지 못한다. 그 병이 깨져버림이다. 흉하다. 단전, 단왈, 손호수의 상수, 정, 정, 양이 불궁야. 단전, 물로 들어가서 물을 위로 퍼 올리는 것이 우물이다. 우물은 생명을 길러주며 무궁하다. 개의 불개정, 내의 강중야. 읍은 바뀌지만 우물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은 굳셈을 득중하였기 때문이다. 흘지역 미귤정, 미유공야. 우물에 이르러서는 또한 두레박줄이 짧아 물을 길러내지 못한다는 것은 공을 세우지 못함을 의미한다. 이기병 시이흉야. 그 병이 깨져버림이기 때문에 흉한 것이다. 대상전, 상왈, 목상유수, 정. 군자의 노민권상. 군자는 이를 본받아 대상전, 나무 위에 물이 있음이 정괘다. 군자는 이를 본받아 백성들을 위로하고 서로 돕기를 권장한다. <clears throat> 효사, 초육, 정리불식, 구정물금. 우물 밑바닥에 쌓인 진흙 앙금이라 먹지 못하며 오래된 우물이라 마실 물을 얻지 못한다. 소상전, 상왈, 정리불식, 하야, 구정무금, 시사야. 우물 밑바닥에 쌓인 진흙 앙금이라 먹지 못하며 라는 것은 아래에 있기 때문이며 오래된 우물이라 마실 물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때가 버렸다는 의미다.
92. 정곡 석부 옹폐루. 우물 한쪽이 골짜기처럼 움푹 파인 곳으로 물이 쫄쫄 흘러 그곳 붕어에게 적셔줌이며 우물의 독이 깨져 줄줄 샘이다. 상왈 정곡 석부 무여야. 우물 한쪽이 골짜기처럼 움푹 파인 곳으로 물이 쫄쫄 흘러 그곳 붕어에게 적셔줌이란 도와주는 이가 없다는 뜻이다. 93. 정설불식 위야 심측 가용급. 왕명 병수기복. 우물을 준설하여 정비하였음에도 그 물을 길어다 먹지 못한다면 나의 마음이 아플 것이다. 길어다 마셔도 된다. 왕이 현명하여 아울러 그 복을 받는다. 상왈 정설불식 행측야 구왕명 수복야. 우물을 준설하여 정비하였는데도 그 물을 길어다 먹지 않는다는 것은 길을 가는 사람도 안타까워함이다. 왕이 현명하기를 구하니 복을 받는다. 구사 정추 무구. 우물벽을 빙 둘러 친 벽돌이니 허물이 없다. 상왈 정추 무구 수정야. 우물벽을 빙 둘러 친 벽돌이니 허물이 없다는 것은 우물을 수리함이다. 구오 정렬 한천식. 우물에서 맑고 시원한 샘물이 솟아나니 마시게 한다. 상왈 한천지식 중정야. 맑고 시원한 샘물을 마시게 함은 득중하고 올바르기 때문이다. 상육 정수물막 유부원길. 우물의 도르래 설치용 두 기둥에 가림막을 치지 않음이니 믿음이 있고 원래 길하다. 상왈 원길제상 대성야. 원래 길함이 위에 있으니 크게 이루는 것이다.